그래 너야 좋아해. 아니야 싫어졌어. 이상해 내 맘이 자꾸자꾸 내 거가 아닌 것 같아. 시시한 하루하루 장난도 지겨워졌어. 어떻게 해야 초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조용히 눈을 감으면 끝없이 펼쳐지는 내 상상 속 왕국. 초코시럽 강이 흐르고 꼬마 양양양이 뛰어놀죠. 친구가 되어줄게요. 같이 춤춰요 룰루랄라 헤이. 무지갯빛 하늘을 조명 넌 지금 이거 최고의 스타. 노래를 불러줄게요. 같이 춤춰요 랄라랄라 헤이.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뽀글아. <laughs>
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랬구나. 깨돌이랑 화해하게 됐다니 정말 다행이야.
<laughs> 이게 다 오빠 덕분이에요.
내 덕분이라니?
<laughs> 그냥 오빠한테 고마워요. <laughs> 이건 고마워서 주는 선물이에요.
우와, 뽀글이표 호빵이잖아. <laughs> 이거 정말 맛있는데.
<laughs> 학교 가서 드리려고 했는데 만나서 다행이에요, 오빠.
<laughs> 고마워. 맛있게 잘 먹을게. <laughs>
오빠, 먼저 가세요.
왜? 뭐 놓고 왔어?
네, 아니요. 여기서 깨돌이를 만나기로 해서요. 학교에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아, 난 또 뭐라고. <laughs> 아이, 그럼 같이 가면 되잖아. <laughs>
그렇긴 한데 깨돌이가 친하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좀 불편해서요. <laughs> 한번 삐치면은요 엄청 무섭거든요. 보셨잖아요.
그렇구나. 아, 그래, 그럼.
아, 깨돌아 여기야. <laughs> 깨돌아. <laughs> 좋지, 좋지.
처음부터 친한 사람이 어디 있대. 같이 학교도 가고 얘기도 하고 그래야 친해지지. <laughs> 참. 궁금하지 않아. 아.
<laughs> 진짜라니까 정말이야.
맛있어.
뭐야, 저 호빵을 나만 준 게 아니었어? 깨돌이는 엄청 많이 줬잖아.
뽀글아, 그때 내가 말했던 거 말이야. <laughs>
뭐라는 거야? 하나도 안 들리네.
자, 이걸 한번 보거라. <laughs>
아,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지? 아, 궁금해.
<laughs>
아, 미술 시간이구나.
뽀글아,
아, 뭐야?
파란색 물감 있으면 좀 빌려줄래?
아니, 짝꿍 놔두고 왜 뽀글이한테 빌려달래? 에이, 뽀글아, 빌려주지 마.
자, 여기 있어, 깨돌아.
아, 고마워, 뽀글아. <laughs>
뭐야, 빌려주지 말라니까. 아휴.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렴.
뽀글아, 차분히 생각하면 다 풀 수 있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써니야, 밥 먹으러.
나 가봐야 돼.
계속 졸고 있던데 아픈 거 아니었어?
<laughs> 맛있겠다.
안녕, 얘들아. 급식실에서 만나니까 더 반가운걸. <laughs>
와, 써니 오빠다.
나 여기서 같이 먹어도 되지?
그럼요.
아이, <laughs> 내 자리였는데.
<laughs>
뽀글아, 소시지 다 먹을래? 자.
다 먹을래.
뽀글아, 내 소시지도 먹을래? <laughs>
아니요, 소시지 5개나 있어요. <laughs> 그럼 제가 먹을게요. 아, 맛있다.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깨돌아. 뽀글이 닭강정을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아, 참. 걱정 마, 뽀글아. 닭강정 내가 줄게.
이것도 내가 실래. <laughs> 맛있다.
깨돌아, 너 왜 그래?
<laughs> 괜찮아요, 오빠.
깨돌이, 너 뽀글이한테 왜 그래?
오빠, 사실 제가 땅콩 알러지가 있어서요.
닭강정에 땅콩이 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대신 먹은 건데.
아, 그랬구나. 아, 미안. 아, 난 그것도 모르고.
<laughs> 괜찮아요. 저희도 처음엔 몰랐는걸요.
아, 맞다. 나 어제 송글 누나 꿈 꿨는데 누나는 언제 온대? 어?
송글 언니? 무슨 꿈인데?
그게 송글 누나가 꿈에서 나한테 막 선물도 사주고 그랬어.
우와, 혹시 그거 송글 언니가 선물 사가지고 귀국하는 꿈 아니야?
와, 그럼 나 갖고 싶은 거 송글 언니한테 메일로 보내야겠다.
나도, 나도.
근데 송글이가 누구야? 누나라고 하는 걸 보니 6학년인가 본데 해외여행 갔어?
네, 뭐라고요?
아니야?
송글 언니는 우리 언니예요. 대학생이고 해외 유학 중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까 써니 형아가 송글이라고 했다? 나 분명 들었어.
그건 실수야, 실수. 아, 참.
<laughs> 이번에 송글 누나 오면 놀이동산에 같이 가자고 할 거야.
뭐야, 깨돌이는 뽀글이에 대해 아는 게 많잖아? 난 하나도 모르는데.
<laughs> 뽀글아, 이따 학교 끝나고 너네 집에 가서 보드게임 하자. 어?
그래.
학교에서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집에 가서도 붙어있겠다? 어림없지.
자, 이제 다 모였으니까 써니야, 긴급회의를 소집한 이유를 말해줘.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다음 주에 학교 신문에 각자 어떤 걸 취재할 건지 얘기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 난 또 뭐라고. 그건 내일 동아리 모임 시간에 얘기하기로 했잖아.
그랬나? <laughs> 맞다, 맞다. 그게 그러니까 전국 초등학교 영상 공모전 얘기 들었어? 우리도 뭔가 취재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 어때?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와, 공모전이래. 자, 그럼 내일 동아리 모임 시간에 참여를 할지 안 할지 투표하고 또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을지 함께 의논해보자. 네.
아, 잠깐만. 아, 말 나온 김에 지금 얘기해보는 거 어때?
나 학원 가야 하는데. 나도. 다들 할 일이 있으니까 내일 만나서 다시 얘기하는 걸로 하자. 네.
네. 아니, 저기, 잠깐! 이대로 헤어지면 뽀글이는 깨돌이랑 보드게임 하면서 놀겠지? 안 돼, 안 돼.
써니야, 왜 말을 안 해?
아, 그게 너희는 다 바쁘니까 내가 5학년들이랑 얘기를 좀 해볼게.
네. 그냥 내일 얘기하자. 다들 생각할 시간도 필요하고.
네, 맞아요.
학생 기자단 여러분, 지금 그렇게 한가하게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공모전에 참가하려면 하루라도 빨리 아이디어를 모아야 한다고요. 후배님들, 저랑 함께 하자고요. 네?
네.
아, 맞다. 마술 동아리에서 과학 마술 공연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마술에 어떤 과학이 숨어 있는지 취재하는 거 어때?
오, 그거 좋은데? 완전 재밌겠다. 그걸로 하자. 난 찬성.
저희도 찬성이요.
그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 어쩌지? 찬성하면 다들 집으로 갈 거고 그럼 뽀글이가 깨돌이랑.
자, 그럼 다들 내일 만나자. 안녕.
뭐야, 언제 다 가버린 거야?
우리 가다가 주스 사 먹을까? 다행이야, 늦지 않아서.
얘들아!
어?
오빠 무슨 일 있으세요?
아이고.
되게 긴박해 보이는 표정인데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너희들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갈래? <laughs>
떡볶이 좋아요.
뽀글이 너는?
저기, 전 그냥 갈게요. 깨돌이가 집에 오기로 해서요.
에이, 떡볶이 먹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먹고 가자. 어?
아이, 죄송해요, 오빠.
뽀글이는 못 간다잖아요. 우리끼리 가요.
뽀글이가 깨돌이 때문에 나랑 떡볶이 먹는 걸 거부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오빠가 이해하세요.
깨돌이가 한번 삐치면 무섭거든요.
맞아. 근데 저기 오빠, 우리 만두랑 튀김도 같이 시켜도 돼요?
잠깐.
어?
미안, 떡볶이는 다음에 사줄게.
뭐야?
뭐야, 뭐야.
네, 뽀글아,
어?
둘이서 놀지 마. 안 돼.
네?
깨돌이랑 둘이서 놀지 말라고. 나도 너랑 친해지고 싶어.
네? 네?
나도 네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알고 싶고, 나도 네가 뭘 잘 먹는지 뭘 못 먹는지 알고 싶고, 나도 뽀글이 언니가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고, 나도 깨돌이만큼 다 알고 싶어. 아니, 더 더 많이 알고 싶어.
네?
그러니까 그게 나도 너랑 많이 친해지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제 깨돌이랑은 조금만 놀아. 나랑 더 많이 놀자.
오빠. 세상에나 세상에나 웬일이니? 써니 오빠가 지금 깨돌이를 질투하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써니 오빠가 뽀글이 좋아하고 있는 거 맞지?
아, 몰라 몰라 몰라. 와, 봐봐,
뽀글이 지금 당황했다. <laughs>